네, 안녕하세요. 오늘 부동산 설명남티비가 소개드릴 내용은 네, 오산 세교에서 분양한 오산세교호반써밋 그랜빌 투의 청약 경쟁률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진행해 보겠습니다. 청약 관련된 내용을 확인할 수 있는 곳은 한국부동산원에서 운영하는 청약홈이라는 홈페이지입니다. 홈페이지 주소 상단에 기재해 놨습니다. 어플라이 홈 점 씨오 점 케이알이고요. 해당 홈페이지에서 진행할 수 있는 내용은 네, 청약 신청할 수 있고요. 청약 당첨 조회, 청약 자격 확인, 모의 청약 할 수 있고요. 청약 일정 및 통계 안내 받을 수 있고요. 각종 청약 제도 안내 받을 수 있습니다. 청약 관련된 문의사항은 예, 법적 효력은 없으나 일육사사에 칠사사오로 전화로 문의하시면, 어, 참고 자료로 활-, 활용할 수 있게 답변은 받을 수 있다. 이런 내용 확인 가능하고요. 저희가 오늘 확인할 내용은 청약 일정 및 통계의 분양정보 경쟁률에 아파트란에 들어가시면 다양한 리스트 중에서 경기도에서 민영으로 분양한 오산세교 에이 원블록 호반써밋 그랜빌 이 차 이의 일, 이 순위 경쟁률에 대해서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. 네, 결과 나왔습니다. 뭐 예상한 대로 일단 일 순위 마감 결과는 뭐 나왔습니다. 여기가 육 년 전매 제한에 삼 년 실거주 의무가 들어가서 경쟁률이 낮게 나오지 않을까, 이 삼 년 실거주 때문에 그러한 예상을 하시는 분들도 있었는데요. 어, 개인적으로는 삼 년 실거주가 들어갔다는 거는 그만큼 이제 분양가라든지 다양한 이점이 있었다라는 부분이었고, 예, 그러한 것을 예상해서 경쟁률이 어느 정도는 잘 나왔다. 저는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. 지금 기타 경기에서는 거의 세 자릿수에 육박하는 경쟁률들이 나왔고요. 종합적으로 판단해 봤을 때 일 세대 사백구십일 순위 사백칠십, 사백구십칠 세대 공급에 만 사천팔백오십사 건 접수돼서 평균 경쟁률 이십구 점 팔구 대 일, 약 삼십 대 일이라는, 어, 경쟁률이 나왔습니다. 예, 타입별로 살펴보면은 일단 평균이 약 한 삼십 대 일 정도 선이라고 가이드를 잡았을 때, 어, 최다 접수 건수는 일일일 타입에서 나왔습니다. 칠천오백구십삼 건. 어, 이쪽이 추천 물량도 많고 해서 이쪽으로, 그리고 공급 세대수도 많았기 때문에 이쪽으로 몰린 것 같고요. 역시 최고 경쟁률은 팔십사 에이 타입에서 나왔습니다. 사십 점 영오 대 일. 예, 접수 건수도 오천 건이 넘게 들어가서 이쪽에서 경쟁률이 잘 나왔고, 어, 전략을, 전략 타입이라고 이전에 말씀드렸던 팔십사 비 또는 팔십사 씨 타입이 확실히 경쟁률이 적게 나왔다. 약 한 이십 대 일, 이십일 대 일, 이십육 대 일 정도로 경쟁률이 낮게 나와서 이쪽이 전략 타입이었다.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팔십사 타입에 대한 선호도는 여전히 확인이 가능하고 추천 물량이 많았던, 예, 대형 평형에 대한 선호도도 어느 정도 확보가 되었다. 이 정도까지 결론을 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새로운 컨텐츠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청약 경쟁률 컨텐츠 참고하셔서 다음에 나오는 오산이라든지 기타 인접 지역의 청약 때 참고자료로 사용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. 네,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